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쉽게 사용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의 고백은 목숨을 거는 순교적 결단이었습니다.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로마 황제가 아닌 다른 이를 주로 믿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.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죽음 앞에서 이토록 담대한 고백을 하게 만들었을까요? 그 힘은 바로 세상이 주입하는 생각의 틀을 깨고 하나님의 진리로 자신의 생각을 완전히 바꾼 데에서 나왔습니다. 이것이 새 언약이 말하는 진정한 회개, 즉 메타노이아를 한 결과입니다. 우리는 회개하면 돌이키다로 생각합니다. 그러나 새 언약에서는 대부분 돌이키다를 이용하지 않습니다. 메타노이아, 즉 생각의 변화를 사용합니다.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것을 넘어 나의 가치관과 정체성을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히 바꾸는 생각의 대전환을 의미합니다. 새 언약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따라야 할 하나님의 뜻, 그 바꿔야 할 생각의 내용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나는 죄인이기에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옛 생각이 아닙니다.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이미 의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이며 새로운 피조물로서 권세를 가졌다 는 놀라운 진리입니다. 과거 다윗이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며 옛 언약의 백성으로 살았다면 이제 우리는 이 새로운 진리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이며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어 그분의 나라를 이 땅에서부터 경험하는 방법입니다. 오늘 이 놀라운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고 당신의 것으로 온전히 취하시기를 바랍니다.